알마씨엘로가 알려드리는 유익한 커피 정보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렸던 대로 디카페인 생두의 특징과 적합한 로스팅 및 추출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디카페인 생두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생두의 색깔입니다. 디카페인 생두는 카페인을 제거하는 공정을 거치며 caramelizing이 진행돼 청록색의 일반적인 생두 색깔보다 훨씬 더 검은 갈색빛을 띠고 있습니다. 디카페인 생두의 경우 생두 가공 과정이 모두 끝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카페인 제거 공정을 거쳐 건조되기 때문에 일반 생두에 비해서 수분율이 낮습니다. 콜롬비아의 경우 후일라에 비해 디카페인 생두의 수분율이 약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디카페인 생두는 밀도에 있어서도 일반 생두와 차이를 보이는데, 디카페인 가공 과정을 거치며 생두의 세포 구조가 느슨해지게 되면서 자연스레 생두의 밀도는 낮아지게 됩니다. 밀도가 낮아진 생두는 온도에 조금 더 민감해지는 특성을 갖게 되고 일반 생두를 로스팅할 때보다 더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디카페인 생두는 일반 생두에 비해 로스팅의 난이도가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디카페인 생두의 특징을 고려한다면 큰 어려움 없이 로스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한 번의 공정을 거친 디카페인 커피는 짙은 갈색을 띠므로 로스팅 과정 중의 변화를 색깔로 가늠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원두 색깔로 판단해 배출 시간을 정하게 되면 겉만 로스팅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카페인 생두의 로스팅은 로스팅되는 원두의 향을 맡고 크랙 소리에 귀를 기울여 진행 과정을 판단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다공질화된 디카페인 커피는 표면적이 넓고 수분 함량이 낮은 특성을 가지고 있어 수분을 날리는데 비교적 적은 시간이 걸리고 로스팅 전체 시간 또한 일반 생두에 비해 짧은 경향을 보입니다. 크랙이 진행된다고 해도 소리가 일반 생두에 비해 비교적 적은 편이며 일반 생두보다 열 전도가 빠르기 때문에 생두 겉면이 과도하게 로스팅될 수 있으므로 이를 방지하기 위해 투입 온도를 낮추고 일 차 크랙 시의 화력을 줄여서 천천히 로스팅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디카페인의 경우 화사한 산미와 아로마가 특징인 스페셜티 커피보단 초콜릿 같은 단맛과 견과류의 고소함이 뛰어난 프리미엄 커피로 가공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따라서 핸드 드립과 에스프레소 등 어떠한 방식으로 추출해도 상관없지만 에스프레소를 이용해 추출한다면 디카페인 커피가 가진 특징을 조금 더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국내에선 디카페인 음료가 대부분 아메리카노의 형태로만 판매되고 있지만 외국에선 이미 다양한 디카페인 베리에이션 음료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진하게 추출한 디카페인 에스프레소와 고소한 우유로 만들어낸 라떼, 그리고 다양한 시럽을 이용한 여러분만의 개성 있는 음료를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